안돼! 안녕하세요, 물제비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캔, 요거 이제 캔 따는 거, 요거 화살로 따보려고 합니다. 당연히 제 실력으로 제가 여기를 이렇게 맞춰서 딴다는 게 아니라 이 실을, 끈이지, 끈, 이 끈을 화살에 묶어서, 그리고 여기 묶어서 한번 쏴 보려고 합니다. 제 거 망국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끈을 여기 묶어버리면, 여기 묶어버리면 가다가 화살이 곤두박질 쳐버렸죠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쏘면서 얘가 간 다음에 여기서 딱 걸려서 얘를 당기고 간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오케이? 여기다 묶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쏘는 겁니다. 그럼 화살이 슉 하면서 이렇게 걸리는 거지. 오케이? 자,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, 끈이 어디야? 여기 있다. 이거를, 아이씨, 다 뭉쳤네. 잠깐만. 잠깐만요. 멀리 안 쏴도 되잖아요. 그죠? 얘만 이렇게 딱 걸릴 정도로 실을 풀어놓고 한 10m면 되겠지? 5m? 5m? 아, 어우, 열받아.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 이 정도면? 자, 준비가 끝났습니다. 안전화살촉. 말랑말랑해요. 넣어주고, 이렇게 됐어. 이렇게 해서 쏜단 말이야. 이거를 내가 쏘고 얘를 딱 잡아야 돼. 그죠? 어? 왜냐면 얘가 이렇게 덜렁거리니까. 일단 그냥 한번 쏴볼까? 될라나? 돼야지. 안 되면 안 되지. 오케이, 멀리서. 뭐야? 그냥 빠졌네. 일단 화살은 맞게 잘 날아갔습니다. 일단 성공적이야. 그렇지. 이게 왜 그냥 빠졌지? 여기 껴놨는데 활을 쏘니까 그냥 이게 되게 그냥 툭 하고 빠져버렸어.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서 해야겠다. 구멍을 뚫어서. 구멍을 뚫었습니다. 구멍을 뚫어서 실을 꼽았고요. 이러면 이제 빠질 리가 없지, 그죠? 오케이, 오케이, 됐어, 됐어. 묶었어, 묶었어. 이렇게 묶어버리면 되잖아. 그죠? 그럼 아예 안 빠질 테니까. 오케이, 좋아. 누가 좀 도와줘야 될 텐데? 나 혼자 이거를, 아이씨, 이게 혼자 힘드네. 이쪽으로 쏠 거야, 그지? 맞아, 맞아, 맞아. 이건 절대 안 빠진다. 완전 고정이다. 음료수 좀 마시자, 나도. 이렇게 고정을 시켜놨습니다. 무슨 뭐 다이너마이트 같네. 됐어.
뭐야? 이게 돌아갔어, 이게. 이게 좀 왜 자꾸 안 되지? 하늘로 쏴야겠다, 하늘로. 바닥에 놓고. 생각해보니까 고정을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놓고 하늘로 쏘면 얘가 이렇게 탁 당겨주면서 얘를 꽉 누를 거 아니야, 그지? 오케이, 하늘로 쏴봅시다, 하늘로. 여기 음료수. 될 거야, 이번엔. 절대 하늘로 쏘시면 안 됩니다. 얘는 이거 안전한 거라서 하늘로 쏘는 거예요. 몇 번 더 쏘면 될 것 같아. 오케이, 되고 있어, 되고 있어. 자, 화살 하늘로 쏘기 참. 잘 안 되네. 왜지? 따지긴 따졌는데 이게 막 생각처럼 확 하고 안 따지네요. 왜 그런 거야? 따지긴 따졌어. 따지긴 따졌단 말이야, 이렇게. 어? 왜 안 될까? 왜 이게 팍 하고 안 따지지? 잘 모르겠습니다. 왜 안 되는지. 오케이, 끈 길이를 훨씬 짧게 했습니다. 왜 안 되는 거요? 오케이, 훨씬 짧아, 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씨, 그래도 안 되네. 꼬다리만 날아갔어. 그래도 물은 나오긴 나오는데 이게 천천히 따야지 빠른 속도로 확 따니까 이 꼬다리만 날아가네, 꼬다리만. 되게 좋네요, 스펀지 화살촉. 안 아프거든. 스펀지 화살촉은 한 그래도 20m는 날아가지 않을까? 20m? 더 날아갈라나? 저기까지 날아갈라나? 저 나무, 저 나무. 저 가방 저거. 아, 저 정도는 그냥 날아가겠다. 안 돼!
안 돼!
이야, 딱 떨어진다, 딱 떨어져. 이게 몇 미터지, 이게? 한 30m 될 것 같아. 아, 그거 안 가져왔다. 거리 측정기. 씨, 거리 측정기 가져와서 거리 측정해 볼 걸. 바보같이. 근데 한참 걷고 있어요. 한참 걷고 있어. 구독 부탁드립니다. 구독, 구독.